사연자분 범상치 않은 느낌을 풍기거든요. 호나우두보다 황의조가 좋다.
저는
뭐 이런 게 있구나.
초보자분들 여기가 가장 중요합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저는 마술사로 활동하고 있는 김종환이라고 합니다. 제가 피파 온라인 4를 할 때마다 계속 져요. Off the ball이 안 되다 보니까 계속 공격할 때도 좀 답답하기도 하고 수비도 5백을 쓰기도 하는데 자동문이더라고요. 어떻게 하면 그 선수 개개인의 개인 전술을 잘 활용할 수 있는지와 수비할 때 어떻게 하면 좀 더 빡빡한 수비를 할 수 있는지 그런 거를 듣고 싶어서 왔습니다.
빅닥터, 저는 준비 다 됐습니다.
자, 집도를 시작하지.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사연자분 범상치 않은 어떤 느낌을 풍기거든요.
네. 일반인들이 가지고 있지 않은 뭐 그런 직업을 가지고 있죠. 저는 마술사입니다.
와!
와, 나 처음 봐, 진짜.
저 어떻게 조금이라도 좀 보여줄 수 있을까요, 마술?
병원이잖아요.
그쵸?
그렇죠?
그래서 의학적으로 불가능한 마술을 보여드릴 거예요.
의학적으로 불가능하다는.
불가능하다?
새끼손가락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하나, 둘,
뭐야?
어?
진짜 뭐야?
어? 뭐야? 잠깐만.
아니, 솔직히 뭐 휘는 새끼손가락이 휘는 모습이
감사합니다.
어디까지 가는 거야?
거짓 마술사는 아니었어요. 네.
<laughs>
일단 아프셔서 오신 거 아니겠습니까? 팀 먼저 살펴볼 건데요. 굳이 내 사연을 얘기하지 않아도 뭔지 알 것 같아. 수비가 약해.
아, 정확합니다.
네, 약간 5백을 쓰면서 좀 공격 전개가 답답해지는 상황이 오겠죠. 한번 먼저 실력 검증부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은 RCM, LCM으로 이제 센트럴 미드필더로 배치를 시키는데, 자,
지금 근데 확실히 좀 수비가 불안하긴 하네요.
양쪽 윙백의 워커와 홍철 선수가 상당히 오버래핑을 많이 하는 보이거든요.
네, 저도 그렇게 느꼈습니다. 3백 느낌?
3명, 자, 그냥 거의 뭐 성경에서 보던 그런 모습 있죠.
자, 이거는 뭐
모세라고 하죠.
모세의 기적.
그냥 쭉쭉 갈라지는 이 모습.
자, 김남일도 약간 굼뜬 모습 좀 보이고 있고. 뭐하죠, 저?
자, 왜 누는 거죠?
뭐
패스할 것 같아서.
방금 침대, 또?
예치가 자, 이런 기회를 날린다면
어?
등급으로 한번 매겨볼까요? 등급 먼저.
저는 플레이만 봤을 때 생각보다 나쁘지 않았어요. 되게 괜찮아가지고 저는 F.
그러면 저는 A, B, C, D, 저는 E. 근데 공격은 생각보다 오? 잘하는데? 근데 수비가 이건 진짜 사람
개판이다.
<laughs> 거의 에이.
아닙니다. 아닙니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모든 솔루션을 할 때 제가 원래 선수를 바꾸고 싶거든요. 그렇죠. 근데 포메이션을 바꾸고 싶었어요.
저도 동감합니다.
5백인데 5백이 아닌 느낌이 난단 말이에요. 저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일단은 포메이션, 요 포메이션 써본 적 있으신가요?
한 번도 없어요.
한 번도 없다.
보기만 했어요.
아까 그 포메이션보다 이 포메이션이 훨씬 더 수비적으로 좋을 수가 있습니다. 사연에 적었던 거를 좀 짚어드리고 갈게요. 뭐 피파 온라인4에서 진리의 선수 고르는 팁, 모든 선수 공통이 있습니다. 아시죠?
네, 그럼 그렇죠.
속력, 가속력 1번. 그 다음에 민첩 밸런스 2번. 이 두 개는 무조건 높은 게 좋아요. 그 다음에 3번 키. 뭐 LM과 RM 이쪽 자리들은 좀 키가 좀 작아도 상관이 없지만 여기서부터 그죠?
맞아요.
어느 정도 180 정도는 돼줘야 좀 나을 거고, 내 팀에서 얘는 무조건 가져가야 한다는 선수가 있나요?
맞아요, 맞아요.
맨위에 두 명이요.
황의조, 레반도, 굴리트라든지 뭐 BA라든지 이런 건 좀 써보셨나?
황의조랑 레반도프스키. 써봤는데 저랑 안 맞아서 안 쓰고 있어요.
안 맞는다.
당연한 상황에서 골 넣는 거는 무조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호나우두를 써봤는데 너무 당연하게 넣어야 될 거를 그냥 허공으로 날리더라고요. 근데 딴 선수를 똑같이 했는데 넣었어요. 그게 황의조였어요.
이 말이네요. 그럼 호나우두보다 황의조가 좋다.
저는
그럴 수 있죠.
그럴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의 유형의 어떤 미드필더가 있을까요?
에릭센이요.
부드럽고
맞아요.
네, 맞아요.
패스를 잘 뿌려주고 체감이 좋은 그런 유형의 선수가 하나 있긴 한데, 아, 누구나 아는 선수예요. 모드리치. 이게 또띠 말고
발롱도르 수상자.
요게 되게 괜찮더라고요. 요게 이게 있어.
아, 패스마스터.
요즘 이거 미드필드, 중앙 미드필드 이거 가는 게 대세거든.
아주 좋아 이거.
진짜 필수 옵션이야.
진짜 좋거든요.
아, 모드리치 땡기네요.
땡기네. 오케이, let's get it. 그러면 모드리치 바로.
아, 중앙에 빛이 나요.
벌써 골 다 넣었다. 진짜로.
그렇다면 모드리치의 밑에 중요하겠죠. 요쪽 키가 큰 거 써야 돼요. 키가 크고 좀 괜찮은 선수 써야겠죠. 여기서 혹시 이건 어떨까 싶어요.
사울.
좀 약간 특이하죠, 선택.
사울.
CDM으로 내려도 되나요, 얘는?
가능하죠.
오.
대인수비 91이죠. 민벨도 높고 87에 뭐 90, 92, 96, 94, 90 찍는 거 보면 이거는 뭐 거의 육각형 미드필더죠.
이번에 얼마 전에 끝났던 EACC 세계대회가 있었습니다. 가장 핫했던 선수가 사울 선수였습니다.
어떻게 바로 콜각?
아, 바로 콜각이요.
야, 어떻게
이야.
패스 플레이를 할 수 있는 중앙의 모드리치, 그 다음에 좀 더 역동작이 안 걸리는 사울, 육각형 미드필더. 그럼 양쪽에 감차의 왕을 넣고 투톱은 유지하면서 포백라인 부드러운 느낌으로다가 가봤는데 뭐 이렇게 하면 어떠십니까?
근데 아직 안 써봤는데 느낌이 있다.
아, 느낌 있어요.
박준효 선수가 이제 멘토로서 약간 좀 조언을 주셔야 되는데.
궁금해 하셨던 것처럼 개인 전술과 클럽 전술로 팀 전술로 인해서 내 플레이가 다듬어질 수 있느냐를 제가 오늘 해드릴 거예요. 일단은 개인 전술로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넘어가면서 설명해 드릴게요. 황의조와 레반도프스키의 침투를 그대로 둡니다. 두 쪽 다. 여기서가 문제예요. ZD 많이 쏘실 거죠?
네.
그죠, 그죠.
자, 수비수 돌파라는 게 있습니다. 수비수 돌파를 어디를 하냐? 이쪽이 아니에요. 이쪽으로, 레반도프스키가 있는 쪽으로 수비수 돌파를 한다는 거예요.
사이드에서 안쪽으로.
네. 그렇죠. 안쪽으로. 그 말은 뭐냐? 들어와서 공 잡고 있을 수비 없으면 뭐다?
감차다.
그렇죠. 하나 더 제가 해드릴 건데 여기서 항상 수비 지원을 걸 거예요. 되게 트라우마 많이 가지고 계시죠? 나 수비 못한다. 이 윙백을 좀 도와줌으로써 수비의 무게감을 두고 공격을 갈 때는 수비수 돌파를 해서 ZD를 노리겠다. 센트럴 미드필더에 있는 이 선수 같은 경우에는 공격을 오히려 후방 대기를 걸어줘요. 왜냐하면 볼란치보다 좀 더 앞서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차피 공격 갈 거예요. 공격의 템포를 조금 늦추자는 거죠.
아우, 너무 깔끔합니다.
자, 그리고 팀 전술로 넘어가서 수비가 왜 많이 비는지 팀 전술을 보니까 더더욱 알겠습니다. 적극성이 높은 건 협력 수비입니다. 내가 커서를 한 명만 잡고 달려가도 두세 명이 이렇게 달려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중앙이 뻥뻥 비는 거예요. 조금 더 낮춰서 커서 잡지 않으면 뒤로 물러나게끔. 그리고 자동화. 네, 이럴 줄 알았어.
아, 이런 것도 있구나.
자,
몰랐어요.
하하.
턴업을 보시는 이 초보자분들, 여기가 가장 중요합니다. 네, 자동화에 보시게 되면 초보로 돼 있으면 내가 아무리 선수를 바꿔도 컴퓨터가 알아서.
기본입니다.
자, 이걸 커스텀으로 바꾸시고 공중볼만 패스 지원, 스루 패스, 그리고 슛 방향 지원. 자, 여기까지는 모두 자동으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 크로스 같은 경우에는 중간으로 두면 게이지를 풀로 채우면 반대편으로 가는 거고, 중간으로 채우면 중간으로 가는. 전력 질주 조절은 당연히 켜놓는 게 좋겠죠. 그리고 수비 방향 지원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AI 도움을 받고 싶다 하면 키시는 게 좋고. 자, 이렇게 하셔야만이 수비를 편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확실히. 자, 이거 기억해 두시고요.
방금 보셨던 게 되게 중요한 부분인데 완전 초보분들은 이걸 모르실 거예요. 이게 기본입니다. 그러니까 스쿼드 솔루션, 그다음에 뭐 플레이 솔루션이 끝났단 말이에요. 딱 한 가지, 좀 순발력이 부족하더라고요. 마술사신데 순발력이 좀 부족해.
맞아.
일단 요번에 준비한 어떤 솔루션은 청기 뺏기. 아, 왜 박수 좀 치고 해요?
와, 진짜.
와, 청기 뺏기!
와,
청기 뺏기다. 청기 뺏기! 네, 우리 박준효 선수의 순발력을 이길 수 있을지 한번 제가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청기 내려. 백기 올리지 마.
해도 되는 거잖아요.
백기 올려. 백기 올리지 마. 청기 올리지 마.
예? 이래가지고 지금 게임 피파 안 늡니다. 자, 1000개 올려, 100개 올려, 1000개 올려, 1000개 올려, 100개 올려, 100개 내려, 100개 내리지 마. 저 정도면은 뭐 순발력은 어느 정도 갖출 수 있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뭐 바로 플레이로 들어가도 될 것 같습니다.
괜찮은데?
아, 첫 출정식이구만 얘들아.
자유롭게 좀 풀어나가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좋아요. 수비 라인 좋아요.
아, 좋아요.
안정적이에요.
아, 사울. 와.
아, 사울 커트 좋죠. 많은 걸 하는 선수. 모드리치의 스루 패스, 패스 마스터 능력을 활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고. 사울!
왔어, 왔어.
좋아요!
침착해야 돼.
황의조!
아이, 좋다. 아이. 야, 모드리치가 내주는 게 환상이었다, 환상.
모드리치, 와. 모드리치 그리고 사울.
아.
와, 모드리치 진짜 좋다.
자, 수비수 돌파 한번 이용해보고.
자, ZD가 강력한 선수들이 들어왔기 때문에 ZD 각을 한번 노려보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렇지.
사울!
왔어! 나이스!
나이스고요! 사울 어때요?
야, 진짜 좋다.
진짜 좋다.
진짜 좋아.
사울 좋죠? 아, 이렇게 좋아지기가 쉽지 않은데.
아, 진짜 좋다, 애들.
우리 멘토단들이 빅닥터의 뭐 스쿼드의 개선과 박준효 선수의 뭐 전술이라든지 기본적인 세팅 이런 걸 다 보여드렸고, 심지어 써보셨는데 그렇다면 우리 멘토단 어느 정도 만족도가 높은지 A부터 F까지.
아, 저 너무 만족했어요. A플 드릴게요.
와, 대박이다.
와! 지금 모두가 오늘은 행복한 것 같은데 해피엔딩이네요, 정말로.
네, 진짜 해피엔딩이다, 진짜.
네. 앞으로 우리 피온 턴업도 이제 좀 더 유명해지고, 그렇죠. 네, 또 많은 사연자분들과 오늘만 같은 어떤 그런 솔루션만 진행된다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솔루션을 하게 돼서 너무나도 기쁘고, 네, 정말 행복했습니다, 오늘.
그러면 우리 마무리 멘트 해야죠.
네, 해야죠.
자, 피온!
철업!
우리 사연자분들 중에 아마 가장 리액션이 좋지 않았나 싶습니다. 오늘따라 뿌듯하고 제가 자랑스러워지는 그런 날이었던 것 같습니다.
개인 전술이나 팀 전술을 설정해 주신 대로 너무 잘 따라오셔서 너무 좋았고, 높은 티어까지 더 올라가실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뿌듯한 하루였고, 다음에도 좀 더 좋은 성과를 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저한테 직접적으로 맞추기는 되게 어려웠거든요. 근데 두 분께서 저한테 맞는 스쿼드랑 다양한 전술들을 알려주시고 엄청 뿌듯했던 날이었던 것 같아요.